وأنا أمر لكم تهبون لأريكم تتلون لردا فيكم كوكافيل ديهن تهبون أهافين لكم ما تبدنا.
<clears throat> 우리 천주교에서는 적어도요.
네.
우리 천주교에서는 적어도요.
네.
우리 천주교에서는 적어도요.
네.
우리 땅에 우리 선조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니고, 또 우리 교회로서는 또 하나님 아니라도, 하나님 아니라도, 하나님 아니라도, 예를 들면 불교 신자라 해가지고 다른 종교니까 무슨 어, 다른 종교에 속하니까 안 된다든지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 다른 종교에 속하니까 안 된다든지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 다른 종교에 속하니까 안 된다든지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불교를 믿든지 다른 종교를 믿든지 하여튼 인간으로서 참되게, 참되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구원해 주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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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불교를 믿든지 다른 종교를 믿든지 하여튼 인간으로서 참되게, 참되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구원해 주신다.
네.
불교를 믿든지 다른 종교를 믿든지 하여튼 인간으로서 참되게, 참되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구원해 주신다.
네. 네.
참되게 양심대로 살면은.
나가 있어.
그 차별성이라고 하는 것은 불교는 불교의 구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기독교는 기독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한계를 불교도 뛰어넘을 수 없고 기독교도 뛰어넘을 수 없으니까 그 차별성은 차별성대로 인정을 하고 대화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교가 말하는 어, 구원도 우리는 불교에서 주장하는 것을 우리가 비판할 수 없습니다. 그런 권한이 없어요. 그것을 우리가 불교는 불교대로 존중을 하고 인정을 하고 또 기독교는 기독교대로의 그 구원의 방식을 인정하고 존중을 하고 차별, 종교로서의 평등한 공통분모에 있어서 차별성을 인정을 하고 함께 살아나가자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우리 집안에서도 우리 집안 식구들 가운데 아직까지도 불교를 믿는 열렬한 우리 식구들이 있거든요. 아무런 서로의 저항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서로 차별성을 우리 동생은 불교를 통해서 자기가 구원을 받겠다고 확실히 믿으니까 그만 존중하고 이해하고, 나는 기독교 목사니까 또 내가 기독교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인정하고 그 차별성을 인정하지 절대 진리라고 내 혼자 내가 주장할 수 있을 사람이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것을 너는 없어도 나만 살아야겠다. 너는 죽이고 나는 살겠다. 그렇게 되면 상생이 어긋나고 또 부처님도 예수님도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건 자비와 사랑의 원리에 어긋난다.